이건 단순한 복귀가 아니다. 니퍼트가 고개를 숙였고 김성근 감독이 멈췄다. 그리고 신재영은 머리를 맞았다. 불꽃야구 10회는 단 1초도 눈을 뗄 수 없는 진짜 야구 드라마였다. 전국 직관 상대가 공개된 순간 수십만 명의 팬들이 숨을 멈췄다. 지금부터 그 진실을 낱낱이 공개합니다. 니퍼트가 돌아왔다. 단 한마디에 전율이 일었다. 7월 8일 월요일 저녁 8시 스튜디오 C1 유튜브 채널에 불꽃야구 10회가 공개되자마자 팬들의 감정은 폭발했다. 업로드 2분 만에 5만, 11분 만에 10만, 15분 만에 15만, 그리고 1시간 15분 만에 20만 명의 시청자가 실시간으로 몰려들었다. 최고 동시 시청자 수는 약 24만 명. 이 수치는 국내 유튜브 콘텐츠 1일 순위 상위권은 물론 글로벌 기준으로도 톱 10 안에 드는 초유의 수치다. 단순한 야구 예능이 아니다. 불꽃야구는 이제 하나의 문화가 되었고 10회의 방송은 그 문화를 뜨겁게 증명해냈다. 화면이 열리자마자 보인 것은 니퍼트의 얼굴이었다. 오랜 공백을 깨고 돌아온 그는 여전히 부드럽고 단단한 말투로 선수단과 팬들 모두에게 묵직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그러나 반가움은 잠시였다. 니퍼트가 들고 온 소식은 충격이었다. 부상이었다. 다행히 하차는 아니었지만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니퍼트의 고백은 팬들 가슴에 철렁한 무게를 남겼다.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니퍼트는 웃음을 잊지 않았다. 신재영 선수에게 나랑 똑같이 던졌어라고 던진 멘트는 그야말로 깨알 유머였다. 신재영의 에피소드는 이번 회차의 백미였다. 불펜 준비 중 통역 문제로 김성근 감독에게 오해를 사고 급기야 머리까지 한 대 맞았다는 장면은 슬픔과 웃음을 동시에 자아냈다. 더 던지라고요? 라는 그의 대사는 순식간에 밈처럼 팬들 사이에서 회자됐다. 신재영 밈생성기라는 별명까지 붙었을 정도였다. 이번 회차가 특별했던 이유는 또 있다. 바로 장시원 단장의 불꽃야구 로드맵 발표였다. 성남고와의 2차전 이후 인하대와의 직관 경기까지 연결되는 일정을 발표한 장 단장은 선수들에게 모든 문제는 하나씩 해결되고 있다. 여러분은 야구에만 집중하라고 전했다. 이 말 한마디에 선수들의 눈빛이 바뀌었고 방송을 지켜보던 팬들의 눈시울도 붉어졌다.
특히 눈길을 끈 것은 사직 직관이었다. 이전 최강야구 시절의 사직구장 직관이 남긴 기억이 너무도 강렬했던 만큼 장 단장의 이 발언은 팬들에게 일종의 약속처럼 들렸다. 진짜 사직에서 두 경기 한다고요? 라는 반응이 커뮤니티를 도배했다. 방송 직후 관련 키워드는 사직, 불꽃야구 직관, 장시원 PD가 실시간 검색어에 올랐다. 그 와중에도 웃음을 놓치지 않는 제작진의 센스는 살아있었다. 이태근 선수가 선스틱을 바르던 장면이 사실 PPL이었고 이전 영상에서 미리 깔아둔 복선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팬들은 제작진 진짜 천재 아냐? 이 정도면 드라마 연출진이다라는 반응을 보였다. 그리고 대망의 전국 투어 첫 상대가 공개됐다. 울산 문수구장에서 맞붙을 팀은 바로 강릉고등학교. 그 뒤를 이을 팀은 봉화대와 독립대표팀으로 알려지며 팬들은 그야말로 폭발적인 환호를 보냈다. 전국 투어라니 진짜 꿈이 현실이 되나? 울산 직관 무조건 간다. 는 댓글이 줄을 이었다. 실제로 직관 티켓팅은 전쟁이었다. 저번 인하대 직관 티켓을 간신히 구한 팬들은 꾸리팅이라는 말까지 만들어내며 서로에게 응원의 기운을 전했다. 야구는 원래 승패가 중요한 스포츠다. 하지만 불꽃 야구는 그 이상을 보여준다. 서로를 아끼고 때로는 부상도 함께하며 진심 어린 응원과 기쁨의 눈물로 하나가 되는 사람들의 이야기다. 니퍼트의 사과, 신재영의 당황, 박용택의 텐션 회복, 그리고 장 단장의 흔들림 없는 비전. 이 모든 것이 한 시간 방송 안에 녹아들었다. 전문가들 또한 이번 방송을 두고 이건 그냥 야구 예능이 아니다라며 의미를 부여했다. 스포츠 문화평론가 정윤석은 불꽃 야구는 선수의 인간적인 면모를 드러내고 팬과 교감하며 스토리텔링을 이어가는 새로운 예능의 정점을 찍었다고 평가했다. 또 다른 전문가 김아연 PD는 니퍼트 복귀와 로드맵 공개가 한 방송 안에 등장한 것은 전략적으로 탁월한 연출이라고 극찬했다. 팬들의 반응은 폭풍 그 자체였다. 니퍼트가 나왔는데 울컥했어요. 그 사람은 우리 마음속에서 이미 레전드예요. 신재영 웃픈 장면 다시 돌려보느라 오늘 저녁을 거르게 생겼다는 글들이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뒤덮었다. 심지어 어떤 팬은 니퍼트에게 손편지를 쓰겠다며 커뮤니티에서 편지 작성 이벤트를 열기도 했다.
그리고 아직 끝이 아니다. 방송 말미 장 단장이 은근슬쩍 흘린 단어 하나? 국대급 경기 준비 중입니다. 팬들은 다시금 혼란에 빠졌다. 이게 단순한 떡밥일까? 아니면 진짜로 대표팀과의 경기가 예정되어 있는 걸까? 팬들은 추측에 추측을 더하고 있다. 시청률은 말한다. 5회 22만, 6회 21만, 7회 27만, 8회 23만, 9회 20만, 그리고 10회 24만. 지금 불꽃야구는 정점을 넘어 새로운 표준을 세우고 있다. 매주 월요일 저녁 8시 팬들은 단순히 영상을 보기 위해 모이지 않는다. 그들은 하나의 신화를 목격하러 온다. 다가오는 울산 직관, 강릉고등학교와의 격돌, 봉화대와 독립대표팀, 그리고 장시원 단장이 예고한 사직 두 경기. 이 모든 것이 정말 현실이 될까? 한 가지는 분명하다. 불꽃야구는 이제 단순한 콘텐츠가 아니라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든 사람들의 서사시가 되었다는 것. 다음 주 방송이 기다려지는 이유는 단 하나다. 이들의 진심이 계속 이어지기를. 그리고 그 진심이 결국 팬들의 심장을 다시 뛰게 만들기를. 이번 회차를 보면서 처음으로 울컥했다. 니퍼트가 말없이 숙인 고개 하나에 수많은 감정이 몰려왔다. 그는 단순한 외국인 선수가 아니라 이제 우리 마음의 일부가 되어 있었다. 신재영의 어색한 웃음과 더 던지라고요? 라는 말마저도 진심으로 느껴졌다. 그저 예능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이야기 같았다. 불꽃야구 10회, 이 한 회차 안에 담긴 감동, 전략, 웃음, 그리고 눈물. 전국 직관의 판이 벌어지는 지금, 앞으로의 모든 전개를 예고한 분기점이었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그 안에 숨겨진 이야기, 시청률 폭발의 이유, 그리고 다음 경기의 기대 포인트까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